큐.
안녕, 나는 바르미 사기 전혜은이라고 해.
안녕, 나는 바르미 오기 조유진이야.
안녕, 나는 바르미 오기 김상헌이야.
나는 바르미 사기 박세호라고 해.
안녕.
안녕. <laughs> 나는 오기 정다인이야.
나는 사기 오예진이야.
나는 사기 박세빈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바르미 사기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바르미 오기 권문경입니다.
아, 내가 바르미에 처음 들어와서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떤 활동 하는지 혹시 알려줄 수 있어?
응, 내가 알려줄게. 어, 우선 바르미는 인성교육 프로그램 모니터링을 해. 그래서 인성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후에 어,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는데 그 안에는 이제 프로그램에 관련된 감상문이나 평가 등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어. 아, 그리고 바르미들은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주기적으로 에브리타임과 인스타그램에 홍보하고 있어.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게시되는 카드뉴스 같은 경우는 바르미 에스엔에스 팀이 전문적으로 직접 제작한 거야.
아, 나도 본 적 있어. 그러면 외국인 바르미들은 똑같이 아까 말한 그런 활동을 같이 하는 거야?
음, 아니, 외국인 바르미 학생들은 하는 일이 우리랑 조금 달라. 어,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교양인 global citizenship에 도우미로 참여해주고 있어.
아, 그럼 바르미들은 캠페인도 진행하던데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줄 수 있어?
응, 바르미들이 진행하는 캠페인은 주로 인성 관련된 주제로 우리가 직접 피켓을 제작하고 또 퀴즈도 구상하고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 유도를 위해 우리가 많이 홍보하고 있어. 그리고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상품도 직접 선정하고 있어.
아, 진짜?
바르미라는 그 이름이 되게 생소한데 혹시 바르미가 하는 일이 뭐야?
아, 우리 바르미는 어, 재학생의 행복을 위한 캠페인 진행, 그리고 다양한 인성교육 프로그램 지원 활동을 통해서 계명인성교육원을 홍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
그러면 바르미는 언제부터 활동을 시작하게 된 거야?
어, 우리 바르미는 이천십칠 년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현재는 오 기로 활동하고 있어.
그럼 바르미 활동했을 때 혜택이나 장점 뭐 이런 거 뭐가 있어?
어, 일단 우리 바르미는 다양한 학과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친목 도모가 가능하고, 그리고 바르미 활동을 하면서 끝나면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또 인성교육원에서 주관하는 다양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명장도 받을 수 있어.
임명장 같은 건 어떻게 받는 거야, 그러면?
임명장 같은 경우에는 발대식 때 인성교육원 원장님께서 직접 수여해 주셔.
한 명 한 명씩?
응, 응, 응.
어.
그럼 다 한 번씩 뵀겠네.
어, 맞아, 맞아.
아, 그러면 우리가 하는 것 중에 이제 인성교육원 체험 같은 거 그런 것도 뭐가 있는데?
어, 일단 우리 인성교육원에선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중에서 강의 형식으로는 뭐 신화 속의 사랑을 찾아서 뭐 보드게임 같이 내면의 마음을 가꿀 수 있는 그런 것도 준비되어 있고 오프라인으로는 안동 선비문화체험마을에 가서 직접 체험을 하는 형식의 이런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어.
음.
이거는 우리 바르미뿐만 아니라 그냥 재학생들 분들도 신청해서 같이 참여가 가능해.
음. 그러면 해봤던 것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있어? 추천해줄 만한 거?
어, 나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라 보드게임을 신청했었는데 나는 몰랐던 보드게임을 알게 돼서 너무 재밌었어.
음. 아, 그거 해보는 걸로?
그럼 우리 이번에 같이 한번 해보자. 응, 응.
음. <laughs> 그러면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지급되는 건데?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내국인, 외국인 이렇게 나눠서 받는데 내국인은 오십만 원, 외국인은 이십만 원 받고 있어.
음.
어, 외국인이 이십만 원 받는 이유는 어, 내국인이랑 활동 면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차감되고 있어.
아, 그러면 우리는 오십만 원 딱 고정인 거야?
고정된 건 아니고 바르미 활동을 성실하게 임하지 못하면은 차감되고 있기 때문에 진짜 활동을 열심히 해야 돼.
아, 그러면 바르미 근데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다 사람들이 다 다른 과이고 다른 학년이잖아. 그런 거에 대해 이제 어려움은 없어?
어, 일단 나는 우리, 우리가 인성교육원 홍보대사잖아.
음.
그래서 그만큼 인성이 가장 바른 사람들만 모아놓은 게 바름이라고 생각해.
음.
그래서 난 딱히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뭐 회식이나 피크닉이나 엠티처럼 이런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코로나가 어서 끝나서 이 활동들을 빨리 했으면 좋겠어.
응, 응.
바르미가 인성교육원의 홍보 요원인데 인성교육원 역사 알 수 있을까요?
아, 역사요. 아, 혹시 계명대학교가 언제 설립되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음, 모르겠는데요.
혹시 피디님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음, 모르겠는데요.
아, 아, 여러분, 계명대학교 재학생이라면 계명대학교가 언제 설립되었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계명대학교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설립되었는데 이제 그때 개척과 봉사정신으로 어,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해서 그때부터 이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온 교육기관입니다.
음.
근데 그러한 이제 계명대학교에서 인성교육원은 어, 그 우리 재학생들의 인성을 미용하는 것처럼 성형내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인성교육원은 어, 이천십오 년 삼월에 개원을 했고요. 혹시 인성교육원의 이념 알고 있나요?
어, 그것도 모르겠는데요.
아, 이념을 모르고 계신가요? 아, 인성교육원의 이념은 좋은 사람으로 들어와서 더 좋은 사람이 되어서 나가자 라는 이념을 담고 있습니다.
음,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그러면 인성교육원이 하는 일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 인성교육원이 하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혹시 비교과, 비교과 프로그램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네, 비교과 프로그램을 어, 인성교육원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매년, 매년 매 학기마다 진행을 하고 있으며 여덟 개에서 아홉 개의 주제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자유 주제를 선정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일은 혹시 일 학년 때 모두 global citizenship 들어보셨죠?
네, 네.
네, 우리 어, 계명 인성교육원 홍보요원인 바르미에서는 어, 외국인 재학생들도 제, 어, 있는데요. 어, 그 외국인 재학생분들이 global citizenship에 들어가서 수업을 참여하면서 인성 관련 교육을 진행하는 등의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계명 인성교육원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세탁관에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세탁관 일 층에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바로 인성교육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때까지 바르미 분들이 이렇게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이해 다 하셨나요?
네, 완전히요.
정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다 이해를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